찾았다.
이렇게 드릴게요. 이게 가운데로 드리겠습니다.
언니 왜 이렇게 쳐다봐? 언니 왜 이렇게 쳐다봐? 감사합니다. 뜨거워. 응? 더웠어? 다이소에서 뭐 샀어?
네.
아, 내 나 별.
별.
Thank you.
너무 귀엽지?
이거 뭔 또 갖고 왔어?
이 안에도 그림이 똑같아. 너무 귀엽지?
오, 귀엽다. <gasps> 비타민!
비타민.
대박. 이 비싼 비타민을 왜 샀어?
추석 선물. <laughs>
Thank you. 아니, 뭘 이렇게 들고 왔어? 진짜.
무거워 죽겠네. 저쪽 분당으로 온다는 거야.
그냥 분당이 조금 더 빠른 것 같아.
그니까.
아, 언니 맨날 분당으로 오잖아.
그니까.
그치?
분당
나 이거 너무 좋아하잖아.
깔까드릴게요.
<laughs> 어머, 좋아하는 거 다 들었어.
짜잔. 어머.
나 이것도 좋아하고.
나 이거 생각.
그래, 이거 생각. 이것도 좋아. <gasps> 이게 되게 저렴하다, 근데.
공장에서 떼어놓은 거야.
잘 먹을게.
언니 도대체 이렇게 잘 알아? 잘 알아.
와.
귀여워.
와, 맛있겠다. 이거 즙 나오는 거 아니야? 시켜야 돼.
그거 완전 교자네 진짜. 저기 맹동에
저희 죄송한데 혹시
신분당선 타려고 내가 앞에다 기대하고 있었다. 나 자꾸도 너무 좋아서 너무 자꾸 갖고 막
그런 거 같아.
이 멍똥 되게 맛있어 이거.
남편이 아까 여자 여친구가 있어.
음,
자기들 산에 가겠대. 아, 사람이 너무 상관없으면 안 되거든.
맞아.
적당히. 자기야, 5만 원, 다음에 10,000원.
있다 보지.
겨울에서 먹었어요.
에이, 잘해보겠는데.
많이 먹어야 돼.
음.
표정이 안 좋아.
뭐 했다고?
표정이 안 좋아.
아, 표정이.
많이 평가를 치면 그러니까 암이라는 거야.
아이고.
사기 완전.
진짜.
어. 그래서 항암부도 시작한다고 그러더라고. 근데 그 친구는 내가 암인 거 모르거든.
나 쿠폰 없나? 저번에 한 번 썼나?
거기 용인.
용인?
용인 롯데야.
아, 용인. 네, 감사합니다.
뭔가 다른 거였구나.
어, 둘은 똑같고 난 다른 거야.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요즘에 이제 핫하더라고.
약간. <laughs>
근데 그래 거 가구하고 맞아 하는 거거든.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맞아. 터무니가 없어, 진짜.
전화가 한마디 하더라고. 순한 사람은 아니야.
잘 먹겠습니다.
지금 가장 중요한 건 회장님 건강이에요.
음,
가뜩이나 절 못마땅해 하시는데 내가 어떻게 같이 갈 수 있겠어요?
음.
우리 헤어져 지낼 수 있을까요?
뭐야? 우리 뭐 영영 헤어져요?
아니요.
근데 왜 그렇게 분위기 잡아?
율 1위 했잖아요. 단지김치도 대박 났고.
맞아요. 저희 회사 매출이 이번에 2조 올랐다던데.
엄밀히 따지면 당신들 들어오기 전에 우리가 싹 다 고생해서 해놓은 건데 보너스? 보너스? 미안해요.
음.
아무튼 우리가 지금 만들고 있는 건 카레 토스트.
멋있게 지금 우리 카레 정말 무시해요? 저러다 이혼하시는 거 아닐까요?
이혼은 무슨.
그러네. <laughs>
아까 팀 직원들이 지켜보고 있어서 조금 센 척 해봤어. 미안. 이따 퇴근하고 집에 갈 땐 꼭 같이 가기. 약속?
사랑한대.
근데
치킨 나왔습니다.
걔네들도 곧 의리할 거야.
저기
아,
What do you think is the reason behind the success?
이게 나오나?
Well, although there is the product. 만두 얘기 나오는데.
아니 뭐가 이쁘다고? 저 여자 그렇게 열심히 네가 보고 있어요.
아, 외국인들 그 심리 테스트 좀 해볼까?
오늘 아침부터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원래는 마을버스 타고 출근하는데 오늘은 걸어가요.
말짱도 찍어야지.
응.
저기 뭐지 먼저 눈썹 찍어야 돼.
너무 단발이에요. 그래도 자르고 나니까 너무 좋아요. 어때?
그냥 뭐 두리둥실하고만 그냥 아주 그냥.
아, 너무 짧아졌지?
어?
이 정도 돼가지고 그냥 커트 잘라버릴까? 그러다가 그냥 또 기르려고.
아, 그게 커트 아니고 뭐야?
단발!
그거 위로 자르면 임마 너 임마 학생이지.
지금도 학생 아니야?
어, 그 정도 학생인 것 같다.
막 이상해?
어?
막 이상해.
아니야, 그 누가 있어. 네 얼굴에서 지금 두 분이 계셔.
<laughs> 마켓컬리에서 해물 모듬 있는 거 샀거든요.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된장찌개 해가지고 오늘 아침 먹을 거예요. 문어도 들어있고 오징어, 가리비, 바지락, 새우도 들어있어요.
다진 마늘, 이거는 재래 된장, 고추장 조금 이렇게 넣어서 물만 넣고 끓을 육수는 따로 안 해도 맛있더라고요. 이거는 구독자님이 선물로 주셨는데 제가 커피를 끊고 싶다고 하니까 이거 커피 대신 먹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선물로 주셨어요. 그래서 아침에 이거 하나씩 먹어요. 색깔은 진짜 커피 같아요. 근데 맛은 아주 진한 보리차 맛이에요. 맛있어요. 배추 찐 거랑 동그랑땡, 그리고 버섯전, 반찬 남은 거 그냥 비벼 먹으려고요.
レサートの担当だな。アン グラの施設だろう。素性のあやふやなことが多く、経歴とある組織の一件によって偶然生み出され、後に施設を統合、保護対象を求め転々としていた。
잘 먹겠습니다.
いいか、お嬢ちゃん。いいか、アン。
<laughs>
今日から。
애기 목소리 너무 잘 어울려.
はいはい、言ってたらワードか。今からでも他の子に変えた方が。どうした
비빔밥 한번 잡아볼래?
아니,
子供は自分の気持ちを
왜?
난 자기가 만든 건 안 먹어.
さしたあげましょう。
왜?
싱거웠어.
要は俺たちは、俺の盗難の意識を出して いる。
오빠 정도의 고추장은 넣어줘야 되는데,
너무 짜.
姿で自分で考える。
아, 쑤셔. 아.